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는 역시 초명입니다. 오늘은 사주로 보는 연애의 기술, 연애의 인자. 내가 연애를 하고 싶은데 연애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왜 나는 연애가 잘 안 될까? 연애를 잘 하려면 어떤 부분이 필요할까? 그걸 명리학적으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초명리.
옛날에는 연애 이전에 맞선을 봤죠. 뭐 쌍팔년도 이야기긴 한데요. 근데 지금은 서로 좋으면 연애를 하죠. 근데 그 전에 뭐가 필요하죠? 네, 이 썸을 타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썸을 탈 때 어쨌든 서로 마음이 오고 가는, 마음을 확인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뭐냐? 에너지죠, 에너지. 이 연애의 에너지, 이걸 활성화하는 인자가 뭐냐? 먼저 이걸 음양의 관점에서 한번 들여다볼까요? 여기에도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남자는 당연히 비교적 양에 가깝고요. 여자는 음에 가깝습니다. 근데 사주 명리학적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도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남자다. 그래서 나는 양기가 강한 사람인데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사주에서는 어느 정도 음의 인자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좋고요. 반대로 여자라고 한다면 음의 기운을 타고났는데 양의 인자를 가지고 있는 게 서로 관계를 맺을 때는 훨씬 더 조화롭다는 뜻입니다. 그래야 서로 끌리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만약에 남자가 양의 기운이 너무 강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상남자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실제 터프하고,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돈을 쓰려고 하면 에이 이런 거 남자가 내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요새는 에이 이런 거 남자가 내는 거야 하고 너무 챙겨주면 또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보거든요. 뭐든지 지나치면 안 좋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러한 요소들이 너무 부족하거나 너무 일단 과도하면 관계가 좀 진전되기 어렵다고 봐요. 그러면 이걸 제가 오행으로 한번 확장을 해볼게요. 오행의 관점으로 봤을 때도 역시 남자하고 여자의 관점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남자에게는 오행으로 치면 수기운이 연애를 활성화하는 인자라고 봅니다. 왜? 수기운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요. 감성을 자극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여자분들에게는 화기운이 필요하겠죠. 자, 여기서 잠깐 천간 이야기를 하면, 천간이 저는 어느 정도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자평명리로 사주의 기준이 넘어오면서 원래는 연주를 중심으로 사주를 봤다가 연지, 정확히 말하면 연지죠. 그러니까 띠를 가지고 사주를 봤었는데 그게 당사주입니다. 근데 자평명리로 들어와서는 일간을 중심으로 사주를 보잖아요. 이게 바로 납니다. 나. 나라고 하는 주체를 뜻해요. 그런데 남은 그 천간들이 뭐냐면, 저는 처음 상대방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첫인상을 결정하는 그런 인자로 작용을 한다고 보거든요. 남자 같은 경우는 양의 기운을 타고났잖아요. 그래서 천간에 수기운이 있는 것이 가장 좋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음의 기운을 몸으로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반대로 화의 기운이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 훨씬 더 좀 매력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남녀 관계에 있어서 본인의 적극성을 잘 발휘할 수 있다라고 봐요. 옛날에 이제 남자가 관계를 좀 주도하는 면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여자분들도 본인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관계를 주도하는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그런데 우리 관계 인자를 볼 때는 사주에서는 십성으로 재성하고 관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재성은 사회적으로 넓은 관계를 의미하고요. 관성은 그걸 안정화시키는 단계에 접어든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재성하고 관성, 그러니까 남자에게는 수기운, 그리고 여자에게는 화기운이 재성하고 관성의 기운을 이루면 두 사람이 연애를 할 때 관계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깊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본격적으로 십성의 관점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일단 언급하고 싶은 건 식상, 그리고 재성, 관성, 인성이거든요. 먼저 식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식상은 나를 표현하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생식의 기운이기도 합니다. 사람들과 1차적으로 친교를 맺으려고 하는 기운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일단 특히 식신이 아름답게 있으면 절대 굶어 죽지 않는다라고 했었죠. 그땐 당연히 먹고 사는 게 중요했던 시기이니까 인간이 먹는 거, 의식주가 식신이거든요. 이 의식주에 절대적으로 작용을 하는 식신이 당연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길신 중에 최고의 길신으로 꼽혔잖아요. 근데 왜 식신이 있으면 절대 굶어 죽지 않냐? 본인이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쫑알쫑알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옛날에는 이 마을 부락사회였잖아요. 그때 내가 집에서 물론 식신이 좀 행동이 굼뜨고 게으른 부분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본인이 좋아하는 게 생기면 그걸 파고 들어가는 그런 탐구심도 좀 강합니다. 호기심도 있고요. 근데 제가 언급하고 싶은 건 호기심이에요. 호기심. 호기심. 그러니까 이 호기심이 바깥을 향하게 됐을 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관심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식상이 강해지면 실은 나 저 사람이 좀 궁금해. 사귀면서 친해지고 싶고 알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상이 강하면 실제 이걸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게 드러나다 보니까 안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다 하면 먼저 고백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근데 옛날 시대 때는 왜 식신이 있으면 굶어 죽지 않았냐, 이걸 마을 단위로 확장을 해볼게요. 근데 집에 가만히 있질 못하는 거예요. 나가서 옆집에 누구 엄마 지금 뭐해 하고 딱 갔는데 뭘 먹고 있는 겁니다. 그럼 와서 같이 먹자고 해가지고 또 얻어먹을 수도 있고, 이 사람들하고 일차적으로 친밀하게 관계를 쌓는 그런 기운이 되다 보니까 식신이 공동체 사회를 유지할 때 관성도 중요하지만 또 식신은 정관을 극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식신의 긍정성을 더 아름답게 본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식신이 있어야 내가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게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식상의 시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또 옛날 쌍팔년도 잠깐 <laughs> 말씀드리면, 그때는 만약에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서 먼저 사귀자고 하면 완전히 그냥 바보가 되는 시대였는데, 지금은 좋아하는 사람이 좀 있으면, 궁금한 사람이 있으면 남자든 여자든 다가가서 먼저 표현을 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썸 타는 걸 또 즐기는 시대가 됐기도 했고, 그런 관점에서 식상을 보면 아, 연애할 때 1차적으로 필요한 건 뭐다? 십성의 관점에서는 바로 식상이 됩니다. 식상. 근데 만약에 내 사주를 봤는데 식상이 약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식상을 끌어올 수 있을까요? 취미 활동을 만드는 것도 되고요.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친교 활동을 맺는 것도 해당이 됩니다. 수다를 막 떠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해야 되냐? 연애를 하고 싶다고 할 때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상대방이 오나요? 아니죠. 사람들하고 만남의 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몸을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아르바이트 활동도 해당이 되고요. 어쨌든 밖에 나가서 내 활동 영역을 넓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해당이 됩니다. 즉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식상을 내가 끌어오고 싶다라고 하면 너무 간단한데요. 소개팅을 좀 시켜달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알바 같은 걸 해도 좋아요. 제가 대학생 시절을 돌이켜보니까 실제로 아르바이트 할 때마다 연애를 하는 그런 주변을 보면 그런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당연하죠. 같은 공간에서 서로 일도 도와주고 상대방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알아가게 되다 보니까 마음에 들면 그냥 연애를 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식상이 부족하면 취미 활동을 일단 좀 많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게 운동이 됐든 아니면 어디서 글쓰기 모임을 한다, 또는 인문학 책 읽는 모임을 한다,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일단 가십시오. 그래야 식상의 기운을 내가 더 강하게 끌어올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연애하고도 연결을 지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인성에 대해서는 어떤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요. 인성이 식상을 극하잖아요. 실제로 인성이 너무 강한 분들의 경우, 그리고 비겁도 함께 강하다면 아무래도 신강할 가능성이 높겠죠. 신강하다라는 건 뭐예요? 내 자아나 주체성이 외부 환경에 비해서 훨씬 강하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이런 분들이 자기 고집이 상당합니다. 그런데 좋게 말하면 주관이 뚜렷하는 거예요. 문제는 이성에 대한 관점도 주관이 뚜렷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소개팅을 시켜주려고 해도 자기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안 만나요. 그게 외모가 됐든 성격이 됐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대학생 때 여자를 사귈 때 제일 중요하게 봤던 게 뭐냐면 부모님에게 용돈 안 받고 자기가 열심히 아르바이트하는 독립성이 강한 사람이 있으면 소개시켜달라고 이야기를 꼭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일지가 병오일주라 겁재의 제왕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누구보다도 독립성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인성도 만만치 않게 강하고, 그러니까 여자가 저한테 좋다고 고백을 하더라도 제가 볼 때 외모가 마음에 안 들든 성격이 좀 별로인 것 같든 하면 밖에서 봤을 때는 예쁘지 않냐라고 해도 저는 안 사귀었어요. 되게 가려서 사귀었거든요. 그런 까탈스러움이 저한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인성하고 비겁의 인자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골치 아픈 게, 물론 인성이 식상을 극하니까 밖에 나가서 넓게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그 1차적인 기운을 극하는 것도 있죠. 그런데 이 비겁하고요, 특히 정확히 말하면 겁재하고 상관이 강해도 조금 연애할 때 힘든 부분이 있어요. 왜? 상관은 관을 정면으로 대항하는 힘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상으로 호기심이 생겨서 썸을 타다가 연애를 하고, 이게 재성하고 관성이라고 하는 조금 더 안정적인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데, 상관은 관을 정면으로 대항합니다. 겁재하고 상관이 함께 강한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극단적으로 말하면 <laughs> 이벤트를 좋아하지 않음. 예를 들어서 뭐 화이트데이 때 또 그 뭐죠? 뭐 초콜릿 챙겨주는 날? 갑자기 이제 그런 이벤트를 제가 좋아하지 않아서 기억을 못 하겠는데, 빼빼로데이 막 이런 것들 안 챙겨요. 저는 심지어 제 생일도 잘 안 챙기는 사람입니다. 왜냐면 관이라고 하는 사회적으로 모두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여기는 그런 사회적인 의식들 있죠. 이벤트들.
저는 옛날부터 그런 것들 너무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 생일이라고 해서 꼭 케이크를 사다 주고 생일을 챙겨줘야 돼? 근데 문제는 제가 연애할 때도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참 어렸을 때 연애를 하면요, 돌이켜보면 하루에 막 정말 서로 좋아하면 막 9번, 10번도 넘게 통화를 할 거 아니에요. 시간 나면 틈날 때마다. 그런데 바빠 죽겠는데 여자친구가 왜 오늘은 전화 몇 번밖에 안 했냐 이러면 너무 그게 스트레스였던 거예요, 저한테는. 왜? 통제받는 걸 안 좋아하니까. 이 겁재하고 상관이 함께 강해버리면 통제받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똑같이 하는 걸 난 안 하려고 그래요. 그걸 왜 해야 되는지 의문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랑 사귄 지 뭐 100일 되고 1000일 되고 뭐 1년 지나고 하면 어쨌든 이벤트 한 번씩 하면 좋잖아요. 근데 그런 걸 좀 잘 안 챙겨요. 제가 고백하자면 실은 저는 결혼기념일도 좀 잘 안 챙기려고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남들이 보면 좀 의외라고 하는데 겁재하고 상관이 함께 강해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의 기질은 좀 내려놓고 식신의 기운을 좀 키워야 돼요. 식신의 기운. 제가 오행으로만, 제가 십성으로만 좀 이야기를 했는데 다시 본질로 돌아가서 이게 음양의 관점으로 보면요. 오행으로도 연결이 되겠네요. 요새 젊은 분들 또는 어린 아이들을 보면 실제로 사주가 좀 뜨거워요. 화기운이 좀 많습니다. 왜일까요? 다들 그 제왕절개를 하기 때문이에요. 병원에서 의사들이 자연분만을 하는 게 아니라 제왕절개를 할 때 당연히 수술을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낮에 태어난 아이들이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시나 오시나 미시에 태어나는 아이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가 점점 뜨거워지는 거죠. 실제로 한 반에 있는 초등학생 애들의 사주를 쫙 보고 느낀 건데, 야 진짜 요새는 제왕절개를 많이 하긴 하는구나, 사주가 참 뜨겁구나라는 걸 느낀 적이 있었거든요. 뭐 요새는 새벽 뭐 1시나 3시나 5시나 막 이럴 때 제왕절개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보니까. 근데 한쪽으로만 기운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특히 화 기운만 너무 많아지게 되면 이게 또 불균형을 초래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지금은 미디어 시대잖아요. 특히 유튜브 같은 거, 또 스마트폰 이런 게 전부 다 화거든요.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왜 이런 왕따나 또는 뭐 일진, 폭행 이런 문제들이 불거지냐, 저는 그게 욱하는 걸 못 참아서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다 화오행이에요. 화기운. 그러다 보니까 또 수면장애도 겪죠. 왜? 화기운이 많아지니까 수의기운은 부족해져서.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욱하는 거, 분노 조절장애도 마찬가지고요. 또는 뭐 ADHD 같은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좀 많이 과거보다 힘들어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 60년대, 70년대만 해도 그때는 막 밤 9시, 10시 되면은 거리가 텅 비고 다 불이 꺼졌잖아요. 그럼 당연히 집에 가서 뭐 TV도 안 나오고 바로 그냥 잠을 잤어야 했었죠. 그때는 생각해보시면 수면장애나 우울증이나 분노조절장애 이런 게 지금만큼 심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이것도 연애 인자와 고스란히 연결시켜서 생각해볼 수 있습니다. 화기운이 너무 많아지면 어떻게 되냐?
연애 활동 인자가 죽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이 만약에 제가 어느 정도 화기운이 적당하게 있으면 좋다라고 했는데 너무 화기운이 강하다. 그러면 그것도 관계를 맺을 때 상대방을 좀 위축시키는 그런 결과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중요한 건 기운의 균형입니다. 균형. 다음으로 이야기할 건 충과 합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커플들의 사주를 당연히 상담하다 보니까 볼 때가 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뭐 일간이 충한다, 또는 일지가 충한다, 또는 원진이다, 이래서 제가 남자친구랑 안 좋은 거죠? 여자친구랑 안 좋은 거죠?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로 뭐 합이 돼 있으면 좋다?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합은 좋고 충은 나쁘다 라는 게 저는 명리학을 배울 때 가장 먼저 버려야 될 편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왜? 충은 두 개의 에너지 준위가 같은 완전히 다른 요소들끼리 만나가지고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면 에너지가 더 강하게 생기는 겁니다. 합은요, 이건 좀 안정화가 높아질 수는 있어요. 안정성이 높아지는데 잘못하면 서로 발목을 잡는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저는 일간이 충을 한다고 해서 나쁘게 보진 않아요. 이거는 서로가 서로를 조금 더 발전적으로 성장시켜주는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도 봅니다. 예를 들면 실제로 부부인데요, 한 분은 소설가고요, 한 분은 평론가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부부가 둘 다 배우자예요. 또는 둘 다 작가거나. 이런 경우에는 충이 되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 합이 되면요, 서로 같은 관점을 공유하고 그 관계가 안정적일 수는 있지만 발전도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차라리 그냥 충을 해가지고요, 서로가 어떻게 보면 부부라고는 하지만 그리고 업계에서의 성장을 지향하는 좋은 동료가 될 수도 있지만 약간의 라이벌 의식 같은 게 있어서 상대방을 보면서 아, 내가 이번엔 더 열심히 잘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서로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관계가 제일 좋거든요. 그게 충이라고 보는 겁니다. 합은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시위대가 막 목소리를 높입니다. 경찰들이 막 나왔어요. 그 시위대를 해산시키려고. 그때 시위대들이 스크럽을 딱 짭니다. 팔짱을 끼고. 그러면 너무 안정성이 높아지니까 시위대가 목소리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만약에 경찰들이 좀 안 좋은 예가 될 수도 있는데 물리력을 행사해서 이 시위대를 강제 해산하려고 한다고 쳐볼게요. 그럼 도망을 가야 되는데 시위대가 묶여있으면 어때요? 막상 도망가려고 할 때 잡히겠죠. 이게 발목을 잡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명리학에서 궁합이라는 게 있을 수는 없지만 굳이 이야기를 한다면 전 차라리 충이 합보다는 조금 더 요즘 관계에서는, 요즘 환경에서는 자기의 기운들을 더 잘 쓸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지지가 전부 다 합으로 묶여있다고 해서 이게 아름다운 관계는 아닙니다. 사실 더 중요한 건 충과 합이 어느 정도 서로 되어 있어서 관계에서 활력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 또는 안정성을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음과 양이라고 하면 계속 변화되는 양상이라고 할까요? 이런 양상들이 참 좋아요. 그런데 이런 것도 너무 지나치면 완전히 관계에 있어서도 소용돌이가 됩니다. 너무 많으면 차라리 없는 것과 같은데 이 충과 합이 너무 복잡해지면 이것도 긴장과 활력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되는데 완전히 모아니면 좀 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면요, 음과 양의 관점에서 또 오행의 관점에서 십성의 관점에서 충과 합의 관점에서 관계를 살펴봤는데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어쨌든 결론은 균형입니다. 균형. 그리고 좋아해요. 또 그렇다고 어떤 분들은 내 사주에 식신이 있는데요. 바로 옆에 편인이 있어서 편인 도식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연애를 못하는 걸까요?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균형입니다. 예를 들어서 식상이 너무 강하면 편인이라고 할지라도 인성이 와서 이걸 좀 극해서요. 두 에너지를 어느 정도 균형 있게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그걸 음양이든 오행이든 십성이든, 네, 이런 관점으로도 여러분들이 내 사주를 조금 더 균형감 있게 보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한번 좀 찍어봤습니다. 사실 저는 결혼하기 전에는 최대한 이성을 많이 만나는 게 좋다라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식상이 안 그래도 의식주의 인자인데 여긴 연애가 포함이 된단 말이에요. 물론 내가 연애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좀 질릴 수도 있겠죠. 그러면 새로운 사람 만나면 되죠. 모두가 다 자기에게 100% 맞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가면서 상대방과 서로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또 그 관계를 통해서 나도 조금 더 어른으로 한 차례 성숙할 수 있는 그런 연애를 행복하고 아름답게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명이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